아직 바닥이 안 나왔어요. 일봉상에서 신호는 나왔는데 얘가 이 자리에서 많이는 절대 못 가요. 2014년도부터 쭉 올려줬네요. 6,000원짜리가 약 25배 같죠? 20배? 20한 두세 배? 3만원. 얼마에 사셨어요? 5만원이요? 올해 적자가 예상이 돼요. 프리미엄은 29% 붙어있고. 5일선이 이렇게 틀면요. 우상향 틀면은 5일선이요. 그때 단가를 줄이시고요. 여기까지는 올라갈 거예요. 53,000원 정도까지는, 52,000, 3,000원까지는 갈 수 있어요. 52,000, 3,000원이요. 거기 52,000, 3,000원 자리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. 손절가는 36,650원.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돼요. 36,650원이요. 이 자리 깨지면 한번 더 내려와요. 명심하시고요. 손절가 36,650원. 자, 여기서 5일선 우상향으로 틀어주면은 단가를 좀 낮춰서 52,000, 3,000원까지 일단은 한번 싸워본다. 아셨죠? 5일선이 우상향 틀 때 이렇게 살짝 올라가면요, 따라 들어가는 얘기예요. 자, 롯데에너지는 그렇게 싸우세요.